사 학년 이 학기 수학 일 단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십육 쪽을 보세요. 음, 오늘은 분수의 뺄셈 두 번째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분수의 뺄셈을 해볼 건데요. 받아내림이 없는 대분수의 뺄셈을 해보겠습니다. 수일이는 리본 삼과 사분의 삼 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혜에게 줄 선물을 포장하는데 일과 사분의 일 미터를 사용했습니다. 사용하고 남은 리본의 길이를 알아봅시다. 삼과 사분의 삼 미터, 일과 사분의 삼 미터. 그럼 남은 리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죠. 삼과 사분의 삼 미터에서 일과 사분의 일 미터를 썼으니까 일과 사분의 일 미터를 빼야겠지요. 그래서 식은 삼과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삼과 사분의 삼 빼기 일과 사분의 일은 이 미터보다 길까요? 짧을까요? 어, 삼과 사분의 삼은 좀 사에 좀 가깝고 일과 사분의 일은 좀 일에 가깝죠? 그래서 두 개를 빼니까, 어, 약간 이에 좀 가까울 것 같긴 한데 이보다 약간 크지 않을까요? 음, 삼과 사분의 삼은 사에 가깝고 일과 사분의 일은 일에 가까움으로 빼면 이보다 클 것이다. 이보다 클 것 같네요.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의 길이를 그림에 나타내고 사용한 리본의 길이만큼 엑스표하세요. 삼과 사분의 삼만큼 먼저 표시해 볼까요? 음, 삼과 사분의 삼. 삼, 먼저 삼 색칠했고요. 사분의 삼 색칠해야겠죠? 이만큼 색칠해야 돼요. 삼과 사분의 삼. 그 다음에 일과 사분의 일은 지워야겠죠? 먼저 일 지워야 돼요. 일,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음, 한 칸. 사분의 일 한 칸 지워야겠죠? 사분의 일 한 칸. 잘 안 보이는데? 음. 그러면은 지금 남아있는 게 일, 이 하고 사분의 일, 사분의 이. 그렇죠. 일, 이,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지금 사분의 이만큼 남았고 자연수는 이만큼 남았죠. 그러면 이와 사분의 이만큼 남았네요. 사용하고 남은 리본은 이와 사분의 이입니다. 자, 어떻게 구했죠, 우리 지금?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끼리 뺀 거나 마찬가지죠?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끼리 뺐다. 그럼 더하기 했을 때랑 좀 비슷하겠네요. 더하기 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왠지 분, 빼기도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끼리 뺐으니까 왠지 가분수로 바꿔서 빼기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그건 다음 쪽에서 한번 알아볼까요? 다음 쪽으로 가볼게요. 십오 쪽, 십칠 쪽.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이와 오분의 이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이와 오분의 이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어림해 보세요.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이와 오분의 이. 일단 삼 빼기 이 하면은 일이죠. 그리고 오와 삼 빼기 이는 일이에요. 오와 사분의 빼기 오와, 아, 오분의 사 빼기 오분의 이는 오분의 이죠. 그러면은 일하고 오분의 이니까 일보다 크겠네요.
일하고도 지금 오분의 이만큼 더 있는 거니까요. 그림을 보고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이와 오분의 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삼과 오분의 사에서 지금 이와 오분의 이를 지웠죠. 지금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지웠고요. 분수는 분수끼리 지웠어요. 아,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뺀 거구나. 그럼 우리 식으로 정리하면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삼 빼기 이, 분수는 분수끼리 오분의 사 빼기 오분의 이. 그러면은 삼 빼기 이 했으니까 일, 오분의 사 빼기 오분의 이 했으니까 오분의 이. 그러면은 둘이 합해서 일과 오분의 이. 어, 선생님 빼기인데 왜 여기 갑자기 더하기예요? 여러분 여기 어떻게 했죠? 뺐어요. 그리고 남은 거 얘와 얘는 둘이 빼면 안 되죠? 남은 애들끼리는 합했잖아요, 지금. 그쵸? 남은 애들은, 남은 애들끼리는 합해서, 합해서 모두 남은 애들끼리는 모두 이만큼이에요. 자연수끼리 빼서 얘고요. 분수끼리 빼서 얘예요. 얘예요. 그래서 남은 애들끼리는 모두 얘요가 돼야 되니까 남은 애들끼리는 더 해야겠죠. 네, 요거 헷갈리면 안 돼요. 남은 애들끼리는 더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가분수로 바꿔서 되는 것도 되나 봅시다. 그림을 보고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이와 오분의 이를 계산하는 다른 방법을 알아보세요. 어, 이거 왠지 가분수인 것 같죠? 맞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오분의 십구. 삼과 오분의 사를 가분수로 바꾸면 오분의 십구예요. 맞나 확인해 볼까요? 오, 삼, 십오, 십오 더하기 사는 십구. 오분의 십구 맞죠? 그러면은 이와 오분의 이를 가분수로 바꾸면 오, 이, 십. 십 더하기 이는 십이. 오분의 십이. 그러면은 오분의 십구에서 오분의 십이를 빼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맞죠? 자, 그래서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오분의 십구 빼기 오분의 십이. 십구에서 십이 빼면은 칠이죠. 오분의 칠입니다. 대분수니까, 아, 아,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바꿔줍니다. 어떻게 하랬죠? 나누기가 원래 정석이지만 나누기 못하는 친구는 빼라고 했죠, 선생님이. 빼기. 어, 더 뺄 수 없네요. 몇 번 뺐어요? 한 번 뺐고요. 얼마 남았죠? 이예요. 일과 오분의 이.
자, 두 가지 방법을 비교해 봅시다. 첫 번째 방법은 자연수끼리 빼고 진분수끼리 빼서 여기서 뺀 거랑 여기서 뺀 거랑 두 개 더했습니다. 여기서 빼고 남은 거, 여기서 빼고 남은 거, 남은 거끼리는 더하라고 했죠. 다음 두 번째 방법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분자 부분끼리, 분자끼리 빼가지고 만약에 가분수면 대분수로 바꿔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책에다가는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공책에다가 정리해 보겠습니다. 공책 정리입니다. 오늘은 분모가 같고 받아내림이 없는 대분수의 뺄셈을 공부를 했는데요. 두 가지 방법 공부했죠. 첫 번째 방법은 자연수끼리 빼고 진분수끼리 뺀 것을 더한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었죠? 삼과 오분의 사 빼기 이와 오분의 이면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고 빼고 분수는 분수끼리 오분의 사 빼기 오분의 이. 뺀 것끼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더해야 된다고 했어요. 얘, 얘네 둘이 빼면 일, 얘네 둘이 빼면 오분의 이. 뺀 것끼리는 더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일과 오분의 이가 된다고 했지요. 뺀 것끼리, 자연수끼리 빼서 남은 거, 분수끼리 빼서 남은 거, 남은 것끼리는 더해야 된다고 했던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음 두 번째 방법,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빼는 방법이었습니다. 대분수를 다 가분수로 바꿔줘야겠죠? 가분수로 바꾸는 방법, 오, 삼, 십오 더하기 사, 십구 빼기 오, 이, 십, 십 더하기 이는 십이. 빼면은 십구 빼기 십이는 십칠, 아, 칠이죠, 그냥 칠. 그럼 오분의 칠은 가분수니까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은 칠에 오가 몇 번 들어가죠? 칠 빼기 오 해보면은 이. 한 번 뺄 수, 한 번 뺄 수 있죠? 한 번 뺄 수 있고 이가 남아요. 분모는 그대로 오. 일과 오분의 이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였어요. 이 두 가지 방법 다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편한 방법으로 쓰시면 됩니다. 공책에다가 정리해 주세요. 교과서 밑에 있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어, 계산한 빼는 걸로 해보고, 두 번째는 가분수로 바꿔서 푸는 걸로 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빼고 빼고 남은 것끼리는 더해, 더해줘야 된다고 그랬죠? 그럼 사 빼기 이는 이. 얘네 둘이 빼면 분모는 그대로, 분자끼리 빼면 삼. 뺀 것끼리는 더해준다. 그러면 이와 육분의 삼이겠네요. 얘는 지금 진분수니까 뭐 바꿀 필요 없어요. 그냥 이와 육분의 삼이죠. 자, 얘는 가분수로 바꿔서 풀어볼까요? 팔, 오, 사십. 사십 더하기 오는 사십오. 팔분의 사십오 빼기, 얘는 이미 가분수예요. 팔분의 삼십칠. 사십오 빼기 삼십칠은 얼마일까요? 팔분의 팔이네요. 그럼 팔분의 팔 위아래 똑같네요. 그럼 뭐죠? 일. 위아래 숫자 똑같으면 그냥 무조건 일이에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문제까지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익힘책 풀어보세요.